안녕하세요. 박수학입니다. 오늘 계속 중국 최신 뉴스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방 뉴스를 봤는데요. 금방 뉴스를 봤는데요. 아, 제가 그 천천히 말씀드릴게요. 이게 어떤 뉴스냐면 어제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. 그 미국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 구방 수권 법안, 법안. 그 어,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미 그 일단은 우선은 상원, 하원에서 통과했고 상원에서도 통과했잖아요. 근데 금방 그 본 뉴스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, 트럼프 대통령 이게 이천이십육 년도에 구방 수권 법안 이미 사인, 서명했어요. 서, 서명했어요. 사인했어요. 이게 지금 이것은 이미 미국, 미국의 법 되는 거죠. 이게 진짜 공산당에게, 시진핑에게 무진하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죠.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. 그, 그 법안 내용 굉장히 많은데, 근데 그 중에서 그 두 가지, 두 가지 부분이 있잖아요. 하나는 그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공산당 고위층 간부들, 정치국 의원, 상무위원, 의원, 심지어 시진, 시진핑까지 그 재산, 그 관련된 정보 공개하는 부분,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코로나, 코로나 그 기원, 코로나 어디서 일어나는지 그 부분의 정보를 공개하는 부분. 이게, 이게 시진핑에게, 공산당에게 정말 치명적인 공격하는 것 똑같아요, 사실. 근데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아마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그러니까 뭐 미국 이런 법안 이게 뭐 통과했어요. 트럼프 대통령 사인했어요. 근데 그게 정말 박수하 씨 말하는 것처럼 뭐 중국 공산당에게 그렇게 막 충격을 줄 수 있을까요? 이게 뭐 시간도 필요하고 뭐 나중에 진짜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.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어, 어디에 집중하냐면 이게 그 공산당 내부에 이미 지금 심하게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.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, 갑자기 미국 이런 법안을 통과했어요. 그러면은 중국 공산당 내부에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많은 사람들은, 많은 사람들은 미국을 두려워해요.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미국 안에서 돈도 많이 있고, 그리고 자기 가족들도 뭐 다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, 많은 공산당 사람들은 돈도 있고 가족도 미국에 있어요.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 미국을 두려워해요. 그러면은 이런 법안을 통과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생각하는 게 뭐냐면 빨리 빨리 책임을 회피해야 돼요. 책임을 피해야 되고 시진핑이랑 단절해야 돼요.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사람들 원하는 게 뭐냐면 이 모든 것은 모든 거 다 시진핑 하는 거예요. 시진핑 하는 거예요. 우리랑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결과를 얻고 싶어요, 이 사람들. 그래도 시진핑이랑 막 싸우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 이런 문제 나타나면은 더욱 심하게 싸울 수밖에 없어요. 많은 사람들은 원하는 게 뭐냐면 시진핑 빨리 내려가고 빨리 내려가가지고 시진핑을 가지고 시진핑 데리고 미국에 가서, 그러니까 물론 그러니까 이런 상황 나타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런 사람 마음 그래요. 시진핑을 데리고 미국의 대통령한테 가가지고 미국 대통령 이게 뭐 우리랑 아무 상관없어. 다 시진핑 한 짓이에요. 시진핑 했어요. 이게 뭐 코로나 문제도 그렇고 뭐 전랑 외교 등 다 시진핑 했어요. 우리 한, 우리를 좀 봐주십시오. 시진핑 문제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, 지금 상황은. 네. 그러니까 물론 그러니까 실제 상황은 제가 말하는 처럼 그렇게 뭐 간단하지 않지만, 근데 본질, 본질 따져봤을 땐 이래요. 뭐 우리는, 우리는 미국이랑 진짜 사이좋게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, 근데 시진핑 이 사람 고집을 뿌려, 뿌려가지고 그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진짜 우리 봐주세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지금 시진핑 내려갈 수 있게 이미 했으니까 봐주십시오. 그러니까 아마 이런 상황 가는 거죠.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? 시진핑 그리고 시진핑 반대 세력 더욱 심하게 싸울 수밖에 없어요. 시진핑도 알고 있어요. 이런 법안 나와가지고 그 시진핑에게 어떤 의미인지 더욱 심하게 싸워야, 싸워야 되는 거죠. 네, 시진핑 알아요. 내가 이겨야, 완벽하게 강하게 이겨야 내가 그 나의 모습을 지킬 수가 있으니까, 나의 가족을 지킬 수 있으니까, 그러면은 공산당 내부에 더욱 심하게 싸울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시진핑 이길 수 있는 그런 확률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왜냐하면 공산당 많은 간부들 다 미국한테 돈이 있잖아요. 다 시진핑 반대를 해요. 싫어해요. 네, 빨리빨리 어떻게 조치를 해서 시진핑 내려갈 수 있게끔 우리 같이 해야 됩니다. 옛날에 뭐 시진핑 반대 세력도 있고 뭐 시진핑 지지하는 세력도 있지만 중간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. 중간 있는 사람들도 더 이상 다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은 참을 수가 없어서 시진핑 반대하기 시작했고요. 그러면 시진핑 약하게 되는 거잖아요. 약하게 되면 정치는 중국 공산당 정치 그래요. 이 사람 어, 약하게 되잖아요. 이 사람 희망 없잖아요. 그러면은 더욱 많은 사람들은 시진핑 반대 세력 쪽으로 가는 거예요. 심지어 시진핑 주변 사람들, 시진파 사람들도 시진핑을 배신해가지고 시진핑 반대 세력 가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바로 과연 중국의 현실입니다. 지금 이 구방 수보, 수건 법안, 그러니까 이런 작용을 그 일으킬 수 있는 거죠. 네, 이렇게 되는 거죠. 네. 그리고 지금 또 문제, 문제, 무슨 문제였냐면 공산당 내부에 지금 심하게 싸우고 있잖아요. 근데 전체 중국 문제 많아요. 예를 들면 경제 문제도 있잖아요. 그 빨리빨리 뭐 공산당 내부 사람들을 어떻게 좀 잘 그 협력해가지고 잘 손을 잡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, 근데 지금 안에서 싸웠어요. 그런 이런 문제들 해결할 수도 없고 이런 문제들 더욱 크게 될 수도 있고요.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? 사람들 더욱 살기가 힘드니까 사람들은 서민들 막 일어날 수도 있고요. 지금 그 댓글 혁명, 제가 계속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. 댓글 혁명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왜 지금 계속 사람들은 거의 한 달 정도 계속 이렇게 뭐 대놓고 공산당 시진핑을 비판하는지, 왜 그 공산당 이런 거를 좀 삭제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좀 통제를 해야 되지 않은지, 바로 이거예요. 지금 시진핑 이미 정신 없어요. 네, 이거 대해서 지금 정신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사람들은 체력, 뭐 그 모든 면, 시간 다 한정되는 거잖아요. 이미 진짜 시진핑 반대 세력 사람들과 싸우는 것도 그 시간도 없는데, 그래서 여유, 신경 쓰는 여유 없죠. 그러면은 더욱더 경제 망하, 망가, 망, 망하고요. 그리고도 일반 서민들 더욱 많은 사람들은 뭐 댓글 통해서 아니면 다른 거 통해서 그 공산당 시진핑 반대할 수는 있는 거고요. 이것은 바로 중국의 현실입니다. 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를 들면 이 그 이런 국방수권 법안 이미 통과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누, 언제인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중국 공산당 고위층 간부들의 재산 공개해버렸어요. 아니면 코로나 관련된 그런 정보들 공개해버렸어요. 그게 전 세계 많은 사람들, 전 세계 정부, 기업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그 순간에 제가 볼 때는 공산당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. 망해요. 그 순간 진짜 망해요. 네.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게 이, 이거 보면 와, 정말 여러분 좀 생각해 보세요. 네. 특히 예를 들면 중국 서민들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데 공산당 뭐 해외에서 재산, 돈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얼마나 열, 열 받으겠어요. 그러니까 지금도 밥을 먹을 수도 없는 상황인데 공산당 간부들 막 해외에서 돈 그렇게 많이 있는 사실을 알게 되면 난리 나겠어요. 그때는. 지금도 막 댓글 통해서 막 이런저런 뭐 얘기를 막 그냥 그렇게 대놓고 하는데, 근데 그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진짜 공산당 여러 면에서 너무너무 힘드니까 어 계속 그러니까 우리 지금 역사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중국은 진짜 큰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 우리 진짜 자세히 보고 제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여러분에게 중국에 실제 일어나는 상황을, 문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참고하십시오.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